자, 보자. 자, 첫 번째 조건이 뭐야? 첫째 항부터 오 항까지 합이 오십이야. 자, 이를 표현하면 첫째 항부터 오 항까지 합이니까 에스 오는 에스 오. 에스 오가 오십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육 항부터 십 항까지 합이 백이십오는 뭐야? 아, 에이 육부터 얼마까지? 여기까지. 이 합이 얼마라고? 백이십오 이렇게. 자, 요건 뭐냐면 요 뜻은, 요 뜻은 열 장까지 합해서 다섯 번째가 합을 뺀 거, 요게 백이십오네. 자, 이만큼의 합은 처음부터 열 번째까지 항까지 합해서, 합해서 요걸 뺀 거죠, 이렇게. 왜 그랬냐면 에스 십에서 에스 오가 아까 얼마였니? 오십이었죠, 이렇게. 이렇게 오십, 백이십오니까 이거 이용하면은 백칠십오네. 뭐가? 에스 십이 이렇게 백칠십오는 뜻이네. 자, 그 다음에 뭘 구하는 거야? 자, 십일 항부터 십오 항까지 합, 이게 뭐야? 열한 번째부터 이렇게 십오 항까지. 자, 이거 어떻게 구해, 얘는? 이렇게. 자, S는 항상 첫 장부터 합이니까 에스 십오에서 뭘 빼야 되겠니? 열한 번째부터 시작인 거니까 열 번째까지 합을 빼야 되겠니, 이렇게. 즉, 우리가 원하는 것은 에스 십오에서 에스 십을 뺀 거를 구하는 거야. 이렇게 얘를 계산하시오. 이런 뜻이네. 자, 지운다, 이제. 어, 요건 정리하려고 쓴 거고. 자, 요걸 보고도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고, 이렇게. 음, 이렇게 안 지워져, 이렇게. 오케이. 자, 됐어. 자, 요걸 식을 세울 거야. 자, 에스엔 구하는 식. 등차 수열의 에스엔 구하는 식. 이분의 N 이에이 더하기 N 빼기 일 D. 동시에 넣을게. 자, 그럼 얘가 에스 오니까 오늘 대입해 이분의 이렇게 N 오늘 대입해 오 가로하고 가로하고 이에이 더하기 N 오니까 오 빼기 일이지? 사 디 이렇게. 이 결과가 얼마다? 오십 이렇게. 그러면은 어 여기 약분 먼저 하고 여기 십 이렇게 곱해지면은 이에이 더하기 사 디가 이 곱하기 십 얼마? 이십 이렇게. 자, 나누기 일을 해. 나누기 A 더하기 이 디는 나누기 이니까 얼마? 이가 십 이렇게 첫 번째 식이 나오네. 자, 두 번째 요거. 자, 대입 여기다가 대입할 거야. 이분의 항이 열 개, 열 개 십. 여기가 이에이 더하기 구 디 이렇게 결과가 얼마라고? 백칠십오 이렇게 이렇게. 자, 요거 얘는 이를 약분 먼저 이렇게 오가 되고, 자, 오랑 약분에 삼, 오, 십오, 오, 이십오, 삼십오네. 즉 이에이 더하기 구 디가 삼십오 이렇게 두 번째 식이 생기네. 계산하면. 자, 연립할 건데 요 위에 거를 곱하기를 해. 그러면 이에이 더하기 사 디는 이십. 자, 빼자. 여기서 요거를 뺄 거야. 뺄셈. 이 사라지고 구 에이 빼기 사 디 오 디는 삼십오 빼기 이십 십오. D는 얼마? D는 삼. 이렇게. D가 삼이니까 여기 대입하자. 그다음에 육, A는 사네. A는 사. 이렇게.
자, 뭘 구하는 거야? 아, 얘 구하는 거야, 얘. 자, 에스 십은 백칠십오 나왔고, 여기에 얘만 구하면 되겠네. S의 십오는 어떻게 구해? 자, 여기 대입해야지. 공식 대입해야지. 에스엔 구하는 공식에 대입하면 이분의 한 개수가 열다섯 개. 이렇게. 자, 이에이야. A가 아까 얼마야? 사니까 이에이 팔 더하기 n 빼기 일이니까 열넷, 십사 곱하기 D. D가 삼이네. 이렇게. 이렇게 계산해 드리는데 이분의 십오 곱하기 요게 사십이에다가 팔을 더하면 오십이잖아. 이렇게. 자, 약분하면 여기가 일, 이십오. 십오 곱하기 이십오. 이십오 곱하기 이십오. 계산하면 오, 이십오, 백이십오, 오, 이, 삼백칠십오. 삼백칠십오네. 이렇게 계산. 뭘 구한다고 그래서? 아, 요거니까 뭐야? 삼백칠십오에서 얼마를 뺀다? 요거 백칠십오. 이렇게 빼면 되겠네. 빼기, 뺄셈. 그래서 답은 얼마? 오, 간단하네. 이백. 답은 이백이다.